라하, 엘에이에 살고 있는 일개미 그리고 유지어터 라직이라고 합니다. 역시나 일개미의 인생 출장을 와버렸어요. 코스타메사입니다. 집에서 한 1시간 조금 넘게 떨어져 있는데 코스타메사에 있는 오피스로 가야 되다 보니까 이게 매일 출퇴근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갇혀 있다고 해야 할까요?
I want to go home. I don't want to. <laughs> I want to go home!
하지만 뭐 불편하지 않습니다. 방도 넓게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까지 저렇게 딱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갇혀 있다고 생각을 절대 하지 않아요. 그럼요. 그래도 여기 출장 오기 전에 유지어터의 선을 뛰어넘는 그런 식사 한 끼를 했습니다. 제가 먹고 싶어서 온 거 아니에요. 엄페어가 맛있는 피자집이 있지 않냐고 좀 물어봐갖고 그래서 이렇게 같이 와버렸습니다. 오늘 피자가 너무 땡긴다 그래갖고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피자 한 판 때려 넣으려고 마사 오브 에코팍에 왔습니다. 행복합니다. 과연 이 상황에서 과연 얼만큼 들어갈 것인지. 어, 생각보다 잘 들어가더라. 이 정도 떨어져 있어도 너가 가르쳐준 대로 증폭시키면 웬만큼은 다 올리고 얘네들도 좀 죽일 수가 있어. 음, 아주 괜찮네. 이 빵 맛도 엄청 그리웠습니다. 샐러드가 얼마나 맛있냐면 <laughs> 피자랑 같이 먹으려고 남겨놨대요. 너무 맛있어서. 저는 그냥 다 때려 넣었고요. 나왔어요.
Shake, shake, rock and roll. Shake, shake, rock and roll. Shake, shake, rock and roll.
어, 나 지금 약간 떨려. 음, 와, 어. 아니, 몇 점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그냥, 그냥 처음 먹어보는 음식이야. 어. <laughs> 아, 너무 좋아.
저도 한번 때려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속세의 맛. 일 년 만에 피자를 먹으니까 몸이 놀래고 있어요 지금. 예전에 제가 이거 미디움을 거의 반 넘게 이상 먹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두 조각 먹고 배가 찼어요. 근데 이것도 small 사이즈를. 도대체 그때 얼마나 먹었던 거야?
아, 또 이런 날이 있네요. 예? 아니, 피자를 small 사이즈를 다 못 끝내다니. 그리고서 지금 둘이 사이좋게 이렇게 싸가고 있어요. 만족스러운 피자였어?
어, 피자도 맛있고 그것도 맛있었어.
어. 샐러드?
샐러드랑 어, 샐러드 빵, 버터.
샐러드가 압권이었지 거의.
<laughs>
샐러드랑 빵을 진짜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남긴 것 같기도 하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그리피스에 왔거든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Parking lot fee가 한 시간에 십 불입니다. 내가 올 때만 해도 사 불이었어.
와.
왜 주차비는 두 배 이상이 뛰었는데 제 연봉은 두 배 이상 오르지 않았을까요? 많이 궁금합니다. 참 이쁜 곳이에요. 힐링 포인트라고나 해야 될까요?
여기 뭐 한강 같아.
진짜? 강 없는 한강?
어, 한, 그렇지. 그러니까 느낌이 비슷해.
아, 여기 업강이네?
강은 없는데. 그렇지.
강이 없으니까.
약간 어, 무슨 보석을 보고 있는 것 같아. 계속 반짝거려.
하, 표현이 여기 역시 알티에 한 번도 보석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저는 사실.
와, 이렇게 보니까 낮 같다. 여기서 보면.
보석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맛있는 것도 챙겨 먹고 야경도 보고 와갖고 마음에 이렇게 힐링 웨이브가 쫙 오고 있었는데 월요일 출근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일요일 날 여길 와버렸어요. 저의 일요일의 오후가 이렇게 반토막이 지금 상당히 좀 마음이 쓰려요. 제목 보시고 LA 최애샵은 어디에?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바로 시작됩니다. 음, 오늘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커피를 먼저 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아이스 라떼에 oat milk. 좀 더 건강하다고 하니까요. 믿어보고 한번 마셔봅니다. 제가 엘에이에서 최고로 사랑하는 최애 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had a dream about you, thinking I'd be real. I took your hand and said to you exactly how I feel. I know that this is mutual, the future could be oh so bright, 'cause I can ride with you. Let me ride with you. One day is just all it takes to know that all these days were worthwhile. Just waiting for you.
Hallucinate while I'm wide awake. I'm searching astral planes to find out and talk about it. I'm tripping out. I can feel my body.
Store의 감기가 상당히 좋죠. 딱 카메라 이렇게 딱 제대로 붙잡고 딱 찍어보려고 하는 순간 바로 이제 일하시는 점원분이 오셔서 음 비디오 안 돼요. 음, 음 깨갱 하고 카메라를 내려버렸습니다. 제목에다는 LA 최애샵이라고 달아놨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짤막하게밖에 못 보여드립니다. 혹시 엘에이로 오시는 계획이 있으시거나 LA 근처에 계신 분들은 한 번씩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물건을 안 사더라도 그 가게 안에 흐르는 vibe 그리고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아이템에서 느껴지는 트렌드들을 좀 읽을 수가 있어서 약간 한 오 그램 오바 붙이면요, 비주얼적인 마음의 양식이 돼요. 음. 비주얼적인 마음의 양식? 그 뭐지? 제가 지금 일요일 오후에 이렇게 호텔에 들어와서 어 뭔가 정신 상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이제 빨리 마무리를 하고 내일 정각에 이제 여기 코스타메사에 있는 오피스에 출근을 해야 돼갖고 마음이 많이 어두워요. 그러니까 가시기 전에 한번 저를 밝게 해줄 수 있는 엄지척 누르셨죠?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있으시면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럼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Let's be positive, laugh forever. 그래도 항상 출장이 꼭 나쁘진 않습니다. 맛있는 조식을 먹을 수 있으니까요. 아보카도 토스트와 hash brown이에요.